과학자의 탐구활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자의 탐구활동은 문제를 정의하고 그 문제에 따라서 필요한 가설 설정 이후에 실험 과정을 설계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수업 시간에 과학자가 하는 것처럼 그런 실험 장비를 갖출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수업 시간에 활용해 볼 수 있는 것은 가상과학 탐구대회가 있습니다. 학생들이 가상적으로 실험을 한 것처럼 예상한 다음에 결과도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그 예측할 수 있는 데이터를 구한 다음에 이를 제시하고 정리한 다음에 친구들에게 발표를 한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친구들의 어떤 의견을 들어보는 그와 같은 수업 형태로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가상과학 탐구대회를 하기 위해서는 다른 건 필요 없고 종이와 사인펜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종이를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한가운데 연구하고자 하는, 탐구하고자 하는 제목을 써주고, 그리고 여기 이쪽 편에는 그 원래 이 연구의 목적, 그리고 가설, 그리고 가운데는 필요한 재료나 실험 과정을 제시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쪽 부분에는 결과와 어떤 결론을 제시하게 됩니다. 물론 학생들이 이 주제를 어떻게 정하냐에 따라서 이 목적, 가설, 재료, 과정들이 달라지겠죠. 예를 들어서 학생들이 풍선을 가지고 이 집을 띄우는 연구 주제를 정했다고 치면 학생들은 그 풍선에 관한 정보들을 인터넷을 통해서 찾아보게 될 것입니다. 물론 집을 들어올리기 위해서 얼마만큼의 이 들어올리는 힘이 필요한가도 구해봐야 될 것이고, 그와 같은 정보들을 바탕으로 아까와 같이 종이에 기록하게 될 것입니다. 이상과 같은 활동을 통해서 학생들이 실제로 탐구활동을 진행하거나 실험 장비를 가지고 하진 않았지만 과학자들이 경험하는 일련의 과정들을 순서대로 생각해보고 기록함으로써 과학자들의 탐구 활동을 경험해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과학적 탐구가 사실은 굉장히 어렵고 난해하게 보이기도 하지만 간단한 실습 활동을 통해서도 학생들이 충분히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가상과학 탐구대회를 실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상 위에 있는 종이 두 장하고 사인펜을 서로 나누어 가지면 됩니다. 물론 이때 모둠으로 한 장을 작성할 것이기 때문에 다른 한 장에는 정보를 정리하거나 인터넷에서 찾은 자료들을 기록하는 용으로 사용합니다. 스마트폰을 꺼내서 같이 검색해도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시작해 볼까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작성한 가상 탐구지를 한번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발표해 볼까요? 네, 나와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희 조의 주제는 쌀 대신 곤충입니다. 저희 조의 실험 목적은 곤충으로 식량 문제를 해결이 가능한가를 생각해 본다입니다. 가설은 충분한 열량을 가진 곤충이 있을 것이다 이거고, 그래서 실험 재료는 메뚜기, 사마귀, 바퀴벌레, 귀뚜라미, 매미, 지네 6가지 종류의 곤충을 사용했고, 사용한 도구는 열량계, 계산기, 필기 도구입니다. 그리고 실험 과정은 첫 번째, 곤충을 말린 후에 빻는다. 두 번째, 열량계를 이용해서 연소열을 측정한다 입니다. 그 결과는 1g당 연소열인데 막대 그래프를 보면 메뚜기 연소열이 가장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메뚜기의 연소열이 가장 높다. 그래서 식량 대신 먹을 수 있는 곤충 중에 가장 효율적인 곤충은 메뚜기이다 입니다.
네, 지금 발표한 내용을 살펴보면 완벽하게 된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몇 가지 조금 수정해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제일 먼저 제목에 관한 부분입니다. 제목에서는 목적이나 어떤 가설에서 가장 중요시 되는 부분도 좀 드러나야 됩니다. 쌀 대신 곤충이라 그러면 이게 먹는 건지 아니면 식량을 대체하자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좀 더 명확하게 쌀 대신 곤충은 식량이 가능할까, 이렇게 물어보는 것이 가장 좋겠죠. 그리고 이 실험의 결과 부분에서 연소열을 측정했는데, 가급적이면 연소열을 측정할 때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 예를 들면 필요한 것이 뭐 산발이가 필요하다, 아니면 불을 피우기 위한 알코올 램프가 필요하다 등등 구체적으로 좀 더 제시가 돼야 될 것이고, 그 결과는 여러분들이 실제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가상적으로 이 실험의 결과를 찾아내야 됩니다. 물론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도 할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학술적인 논문이 모여 있는 곳을 사용하면 좋습니다. 현재 국내에서는 한국교육학술정보원이 국내에서 유통되고 있는 또는 모든 대학의 학위 논문들을 모두 모아서 공짜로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곳 사이트를 찾아가서 관련된 주제를 키워드를 넣어서 검색해 보면 관련된 자료들을 찾아볼 수 있을 것이고, 만약에 무료로 다운로드 받거나 이렇게 접근할 수 없다면은 그 저자들의 소속 기관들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곳에 문의를 해서 정보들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가상적으로 했지만 실질적인 어떤 연구 결과를 활용해서 자신의 관심 분야를 더욱더 발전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